코로나19 때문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빚에 허덕이고 있습니다. 너무나 어려워서 극단적 선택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신용대사면을 통해서 코로나 때문에 빚진 부분들을 국가가 인수할 것입니다. 한국형 PPP 제도를 도입해서 고정비용, 인건비, 임대료 지원할 것입니다. 소급해서 다 처리해 놓을 것입니다. 이 복잡한 문제를 우리 국민들을 위해 실제로 실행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이재명은 할 수 있는 것만 약속했고 약속한 것은 반드시 지켜서 전대미문의 공약 이행률 95% 이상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런 사람이 약속을 지킵니다, 여러분.